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필승입니다. 오늘 구 번부터 십이 번까지 풀어볼 건데요. 네, 구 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풀어보세요. 다 풀어보셨죠? 예, 해설하겠습니다. 자, 노인 장기요양보험법상 장기요양급여의 제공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합니다. 일단 정답은 기역 니은에서 일 번입니다. 한번 봅시다. 이십칠 조의 장기요양급여의 제공 나와 있고요. 예, 여기 있는 기역은 일 항과 이 항에 대한 내용입니다. 수급권자는 장기요양 인정서와 아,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가 도달한 날부터 장기요양급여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볼 가족이 없는 경우 대통령령 체크하시고요. 사유가 있는 경우 신청서를 제출한 날부터 장기요양 인정서가 도달되는 날까지의 기간 중에도 이 장기요양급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니은, 예, 특별현금급여에 대한 내용은 예, 여기 이십칠 조의 이에 있습니다. 특별현금급여를 받는 수급자의 신청이 있는 경우에는 수급자의 명의에 지정된 계좌로 입금해야 됩니다. 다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불가피한 사유가 있을 때는요. 그래서 이체를 못할 때는 현금 지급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특별현금급여를 지급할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 디귿, 예, 요거는 중요한데요. 급여 외 행위의 제공 금지를 좀 기억해 두셔야 돼요. 아래에 해당되는 건 하면 안 되거든요. 예, 지금 디귿에 나와 있는 건 여기죠. 그 가족의 생업을 지원하는 행위. 예, 요구하거나 제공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 리을은 이십구 조에 있는데, 예, 잘려가지고 좀 올려서 해볼게요. 자, 봅시다. 리을, 예, 공단은 장기요양급여를 받고 있거나 받을 수 있는 자가 부정한 방법이죠. 제한에 대한 내용이 나오거든요. 요거는 여기 나와 있어요. 삼 년이 아니고요. 일 년의 범위에서 횟수 또는 제공기간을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기억해 두시고, 예, 나머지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다도 기억해 두세요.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번 다음 중 노인 장기요양보험법상 장기요양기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네, 잠깐 풀어보시고요. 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대표자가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유예기간 중에 있는 사람일 경우에 장기요양기관으로 지정받을 수 없다. 네, 이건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당연한 거고요. 결격사유 육 호에 해당이 됩니다. 그다음 장기요양기관의 지정의 유효기간은 지정을 받은 날로부터 육 년으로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육 년 맞고요. 삼 번 장기요양기관의 장은 장기요양기관 지정의 유효기간에 따른 지정의 유효기간이 끝난 후에도 계속해서 유지하려는 경우에는 소재지를 관할구역으로 하는 자치시장, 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끝나기 백팔십 일 전까지 갱신을 신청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공간이 협소해서 다음 쪽으로 넘겼고요. 이거는 삼십이 조의 사에 해당이 됩니다. 구십 일 전까지예요. 백팔십 일이 아니고요. 다음 사 번 종사자 등이 수급자에게 성적 수치심, 성폭행, 성희롱. 아, 사실 이런 건 진짜 현실적인 문제거든요. 실제로 벌어진 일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했음에도 기관의 장이 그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아니한 경우 지정 취소해서 제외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는 삼십칠 조 육 호에 나와 있는데요. 그 육 호 밑에 각 목들이 있을 건데, 예, 그거 한번 봐주시고, 이 업무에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노력을 해도 현실상에서 범죄가 일어나는 걸 막기는 어렵잖아요. 원천 봉쇄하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예, 그럴 경우 감독과 이런 노력을, 주의를 게을리하지 않았으면은, 예, 취소해서 제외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백팔십 일이 아니라 구십 일 이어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장기요양기관의 의무에 대한 사항인데요. 잠깐 멈춰서 풀어보시고요. 네, 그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예, 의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의무는 삼십오 조에 들어가 있어요. 삼십오 조 일 항을 보면은 장기요양기관의 수급자로부터 장기요양급여 신청을 받을 때 어떤 경우라도 장기요양급여의 제공을 거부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일단은 법률에서 이렇게 뭔가 절대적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나와 있으면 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단서 조항이 들어가 있거든요. 입소 정원에 여유가 없는 경우 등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당연히 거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 번이 틀렸고요. 이 번 장은 장기요양급여를 제공한 수급자에게 비용에 대한 명세서를 교부해야 된다. 여기 삼 항에 나와 있습니다. 당연히 교부해야 되겠고요. 삼 번 장기요양요원이 이 수급자가 급여 외 행위의 제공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고충을 해소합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네, 여기 보시면은 요양요원의 보호 조항도 있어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죠. 일 호, 이 호 읽어보세요. 폭언, 폭행, 상해, 성희롱, 성폭력, 그 다음에 급여 외 행위를 제공하도록 요구하는 경우 다 해당이 되겠습니다. 사 번 명세서 및 기록 관리하여야 할 장기요양급여 제공자료의 내용, 보존기한 이런 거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한다라고 되어 있죠. 예, 칠 항 보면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절대적인 법률이 나오면은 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체로 이렇게 단서 조항이 붙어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잘 모른다 했을 때 찍어야 된다면 이런 걸 찍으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십이 번입니다. 조금만 힘내시고요. 잠깐 멈춰서 풀어보세요. 네, 설명하겠습니다. 폐업 등의 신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되어 있죠. 네, 삼십육 조 폐업 등의 신고, 예, 나와 있습니다. 자, 기역은 이 항 보면 됩니다. 특별자치시장, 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 얘네 계속 묶여서 다니는 거 보이시죠? 그다음 장기요양기관의 장이 유효기간이 끝나기 삼십 일 전까지 삼십이 조 사에 따른 지정갱신 신청을 하지 아니하는 경우 그 사실을 공단에 통보해야 됩니다. 그래서 맞고요. 그 다음에 니은 보면은 예, 일 항에 나와 있죠. 장기요양기관의 장은 폐업, 휴업하고자 하는 경우 폐업이나 휴업 예정일 전 삼십 일까지 이 친구들에게 신고를 해야 돼요. 신고를 받으면은 지체 없이, 예, 여기 중요하죠. 신고 명세를 공단에 통보해야 됩니다. 지체 없이는 항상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십사 일이 아니라 삼십 일이어서 틀렸고요. 디귿 보면은 삼 항 일 호에 나와 있습니다. 삼 항 먼저 볼게요. 폐업하거나 휴업하려는 경우 또는 지정갱신을 하지 아니하려는 경우 보건복지부령 체크하시고 정하는 바에 따라 수급권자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자, 일 호 장기요양을 이용하는 수급자가 다른 장기요양기관을 선택해서 이용할 수 있도록 계획을 수립하고 이행해야 됩니다. 그쵸, 수급자가 그 붕 뜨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항 해당 장기요양기관에서 수급자가 여기에 따라 부담한 비용 중 정산하여야 할 비용이 있는 경우 이 정산을 당연히 해야 되겠죠. 네, 중간중간 이렇게 나오는 거는 직접 여기 넘겨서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어떤 내용인지. 자, 그래서 디귿 보면은 보건복지부령 맞고 수급자의 권익 보호를 위해 다른 기관을 선택할 수 있도록 계획을 수립하고 이행해야 된다. 예, 맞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리을은 왜 틀렸는지 한번 봅시다. 예, 냄새가 나죠. 대통령령이 아니라 보건복지부령으로 돼야겠습니다. 얘는 육 항에 나와 있어요. 폐업, 휴업 신고를 할 때 또는 장기요양기관의 지정갱신을 안 해서 유효기간이 만료될 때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장기요양급여 제공 자료를 공단으로 이관해야 돼요. 다만 휴업 신고를 하는 장기요양의 장이 휴업 예정일 전까지 공단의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직접 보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뭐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이제 당연한 얘기들이에요. 폐업이 아니라 휴업이잖아요. 그럼 언제든 다시 이 장기요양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직접 보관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해되시죠? 어찌됐든 간에 리을은 대통령령이 아니라 보건복지부령이어서 틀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늘도 법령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것들을 제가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공부 방향이 잡히죠? 특히나 문제를 잘 풀려면요, 이렇게 폐업 등의 신고에 대한 설명이다 라는 게 나왔을 때 어떤 조항이다, 뭐 이렇게 숫자까지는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 이게 폐업 등의 신고에 대한 내용이구나 정도가 머릿속에 그려지면은 훨씬 더 풀기가 쉬울 겁니다. 그러니까 카테고리 목차화 시켜서 공부를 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상식적인 내용은 한번 읽어보면은 시험장 가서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문제 풀면서 강조한 이런 지체 없이 삼십 일 전, 그 다음에 보건복지부령 이런 거 위주로 중요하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